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블럭 파쿠르 맵인데요. 블럭 파쿠르 맵이에요. 아주 재밌을 것 같은 블럭 파쿠르 맵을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Hall of Fame, Hall of Fame이라 써있고 Want to be on the Hall of Fame? Post a video of you playing on TV, YT. 유튜브에 올리래. 그럼 여기에 올라간대. 오케이. 내 거 올라가겠구만. Map made by Epic Elite 3. Epic Elite 3님이 만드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뭐 딱히 nem주 spawn에선 볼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맞다, 서버를 열어주신 미루님 감사합니다. 이거가 스타트 버튼이래요. 스타트! 네, 여러분들 이 맵은 무엇이냐면 이 빨간색에 가면 죽어요. 빨간색에 가면 죽기 때문에 이거를 점프를 잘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점프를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점프 맵을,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이제 성공. 이제 이게 성공이 아니죠. 여기로, 아이씨. <clears throat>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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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점프돼. 아씨. 야, 빡칠라 하는데 살짝 지금 처음부터 잘 가야겠다. 어? 아, 이게, 내가 저 주황색을 밟으면 안 되는 거구나. 아, 위에를 잘 봐야 돼. 아닌데 다, 뭔지 알겠다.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는 거구나. 뭔지 알았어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저길로 바로 점프해야 돼. 여길로 이렇게. 이것도 설마? 이건 여길로 가야 된다. 여기, 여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와서, 세이브가 됐어. 아, 세이브 됐다. 이렇게, 이렇게. 모르고 D를 눌렀어요. Smart moving 없어요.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mouse takes the cheese. Hi-ho.
Wow.
Takes the cheese. The cheese stands alone.
살았어. 아, 살았어요. 살았는데.
The cheese stands alone. Hi-ho the dairy-o, the cheese stands alone.
오, 오, 됐다. 와! 아!
간다. 아, 이런. 아, 근데 나 이제 좀 고수됐어. 이제 고수됐어. 이제 그냥, 야. 이제 고수는 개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스탑! 왜 이러십니까? 갑자기 눈이 간지럽네. 아, 갑자기 눈에 뭔가 들어간 느낌인데? 이번에 죽으면 눈에 뭐가 들어간 탓? 됐다. 눈 구라. 오! 오! 아! 뭔가 살았어. 오, 죽지 않았어. 아, 죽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런 거에 슬퍼하지 마. 이런 거에 슬퍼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아직 1라운드밖에 못 깼어, 멍청아. 넌 아직 1라운드밖에 못 깬 찌질이야. 다시, 다시 집중해, 집중해. 넌 아직 1라운드밖에 못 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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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스마트 무빙 따위 쓰지 않을 거야. 아니, 여러분, 멘탈 아무렇지도 않은데. 좋아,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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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채팅 나 왜 안 지웠니? 여러분, 죄송해요. 채팅을 안 지웠네. <coughs> 감사합니다. 말해주셔서. 어이구, 어이구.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이런 노래를 들어야 되겠다, 그럼. 안 되겠어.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하면 잘 될 거야. 잘 보세요. 이제 깹니다. 보셨죠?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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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어. 다시, 다시. 좋아, 좋아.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미소야, 넌 할 수 있어. 아, 예! 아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점프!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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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야, 이거 어떻게 깨? 솔직히 이거 어떻게 깨는지 아는 사람? 저 사다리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나 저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거든요. 엄마! 어떻게 깨는지 아는 사람? Smart moving 못 넣어요, 1.8.8은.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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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짜증나 죽어버리겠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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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Are you listening?
넌 할 수 있어. 넌 이런 거에 슬퍼하지 마. 아, 야, 진짜 왜 이러니? 아.
Yeah.
했어.
Yeah.
시프트요. 시프트요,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아하. 아. 오, oh my god. Oh my. Good. 와! 오, 오, shit, shit, shit. Shit, shit, shit. Shit, fucking! Oh, yes. 오, shit, the fuck!
근데 얘도 노래도 Shut the fuck라 그러는 것 같다. Shut the fucking! Shut the fucking yeah! Shit! Holy shit! Shit! Oh yes, baby! Oh shit, shit, shit! Oh shit! 오, 오, 많이 왔는데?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됐어, 됐어. 아, 어디가 도라이야! 도라이야. 오. 오. 아, 진짜 어디 가냐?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오, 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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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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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오, 또 떨어졌네. 오, 집중, 집중, 미소 집중, 미소 집중. 미소 집중. 왔다. 아! 아, 다행이야. 세이브 됐어. Yes! 어, 됐다. 어, 저기 어떻게 가지? 아. 아. 여길로 갈, 남색으로 뛰어야 돼. 아, 남색으로 뛰어야 되는데. 아, 남색으로 뛰어야 되는데. 남색으로 가야 되는데. 오, 왔다. 아. 이럴 땐 죽자.
후, 굉장히 즐거운 판타스틱한 맵인 것 같은데요, 이 맵은? 이 맵은 잘 만들었네. 오! 잘하고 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디가! 아! 솔직히 Good job. 야, 진짜 재밌다, 이 맵. 대박이에요. 이 맵 지금 승부욕에 쩌는 맵. 지금 우리 저기까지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어? 망했다. 안 보여! <laughs> 살려줘! 구라 해야 돼. 쉣. 이거 밟아 죽는 건가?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까보단 잘해, 아까보단. 오! 왔다! 오! 쉣. 쉣! 밑에를 보고 점프하자. 아, 망했어. 세톰 따위 하지 않는다. 이번에 제대 내가 깬다, 내 힘으로. 내 힘으로 이걸 내가 깰 거야. 내가 이번엔 이거 내 힘으로 깬다. 잘 보세요. 이거 30분 안에 깹니다. 아, 뭐라고? 1시간? 1시간? 아, 아니야. 2시간? 아, 진짜. 어? 제발 게임 모드 쓰라고 하지 마세요. 그딴 거 안 쓸 거니까. 안 쓸 거니까 게임 모드 쓰라 하지 마.
이건 내 힘으로 깬다. 많이 왔어. 그래도 많이 왔어. 어려운데 많이 왔어. 아. 아! 아, 뭐야. 아. 진짜 내 얼굴 지금 보여주고 싶다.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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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아, 할 수 있어. 아. 제발 게임 모드 쓰라고 하는데 벙어리 좀 한 번씩 주실래요? 여기만 넣으면 돼. 오, 왔다. 아, 뭐야, 이거 왜 떨어져? Fucking dead! 주황색으로 가야 되나, 설마? 어, 주황색으로 가야 됐어. 어, 여기 뭐야? 어, 잠깐만. 오. 와! 아, 엄마니. 엄마니. 어, 아니야, 이거 왔네? 아싸. 세이브했다. 세이브했어요. 세이브했어. 그러고. 세이브했어, 세이브. 아, 야, 진짜 이거 어려워. 여러분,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맵은 대박입니다. 엄마니, 엄마니, 엄마니. 아, 이건 쉬워. 이건 쉽다. 이건 쉽다. 이건 쉬워. 해봐요. 아, 구라지. 역시 난 구라쟁이지. 그렇지. 난 구라쟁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는 구라쟁이에요. 난 구라쟁이야. 우! Good! 아.
뭐지? 오. 오. 됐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지? 아, 신속 아직도 있네. 어디가? Where are you? 아니야. 많이 왔네. 야, 이거 뭐야. 쉽잖아. 여긴 쉬워. 여긴 쉬워. 여기는 이렇게 쭉 걸어가기만 하면 돼. 아니네. 구라였어. Yes. Come on. 어디가? Where are you? 왔다. Hi. 여긴 어디? Where are you? 아, 이게 아닌데. 구름, 구름. 떨어지래. 아! 솔직히 이거 어떻게 깨냐? 오, 왔다! 아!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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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왔다! Hi! 아, 뭐야, 잠깐만. 여기가 아니었어, 아. 왔어.